그래프의 인접 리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프에 대한 개념을 설명하면, 그래프는 하나의 노드가 다른 노드를 연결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 트리 구조와 달리 어떠한 노드든 간에 다 연결을 시킬 수가 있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양방향이건 아니면 양방향이건, 단방향이건 아니면 양방향이건 연결시킬 수 있는 게 그래프에 대한 구조인데, 요거를 인접 리스트로 구현을 하기 위해서 단순 연결 리스트를 사용을 합니다. 단순 연결 리스트로 사용을 하는데, 이 지금 노드가 5개를 만약에 생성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거기에 똑같은 개수로 헤더에 대한 포인터를 5개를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헤더에 대한 포인트 배열을 사용을 하고, 이 노드 사이에 대한 연결 상태를 단순 연결 리스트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0번째에 대한 헤더, 요게 지금 이 노드에 대한 정보를 표시를 해주는데, 지금 0번째 노드가 1번하고 2번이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 단순 연결 리스트로 1번하고 2번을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리고 1번에 대한 노드는 0번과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0번하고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2번, 3, 4번 같은 경우에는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니까 널 포인트로 설정을 해줍니다. 지금 이 화살표는 0번이 2번을 가리키는 걸로 보면 되고, 얘는 단방향이기 때문에 2번이 0번을 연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인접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노드의 개수만큼 헤더를 만들어서 그 헤더가 가리키고 있는 그 노드를 가지고 노드 사이에 대한 연결 상태를 표시를 해줍니다.
노드를 만드니까 그 노드에 대한 정보 구조체를 보면 이 내부에 int형 변수를 하나 만들고, 이 int형 변수 같은 경우에는 연결을 하는 그 대상 노드의 정보가 되겠는데, 이게 포인터 배열로 노드에 대한 정보를 이용을 하니까 이 포인터 배열 같은 경우에는 배열의 인덱스처럼 0번, 1번, 3번 이렇게 쭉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그 색인의 값을 vertex에 대한 이 정수 변수로 저장을 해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이 링크는 노드니까 다음에 대한 객체를 연결시켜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줍니다. 메인 부분을 보면 그래프에 대한 클래스 객체를 만들어 주고 for loop를 돌려서 지금 4번을 돌리니까 그래프의 insert vertex를 이용해서 노드를 만들어 줍니다. 지금 4번을 돌아가니까 노드를 4개를 생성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고, 내부적으로 보면 이 vertex num이 노드의 생성 개수가 되겠고, 포인터 배열이기 때문에 그 포인터에 대한 개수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그 포인터의 개수보다 넘어가면 노드를 생성할 수가 없으니까 먼저 선행으로 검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여유 공간이 된다라고 하면은 vertex 노드를 생성을 해줍니다. 포인터 배열이기 때문에 이미 버퍼는 만들어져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이제 자료형만 변환을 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노드를 생성을 해준 다음에 노드 사이에 대한 연결 상태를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보면 이제 insert edge를 함수를 이용을 해서 노드 사이에 대한 상태를 표시를 해줍니다. 보면 이제 0, 3, 0, 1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데, 첫 번째에 대한 인덱스가 그 다음에 대한 인덱스를 가리키도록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0번째에 대한 노드가 3번째 노드를 연결시키는 걸 볼 수가 있고, 0번째가 1번째에 대한 노드를 연결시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0번하고 3번, 1번 연결이 되겠죠. 근데 insert edge에 대한 내부 코드를 보면 이렇게 매개 변수로 노드에 대한 색인 값을 받아서 그 색인 값이 이게 이제 버퍼에 대한 배열로 생성이 되어 있으니까 지금 사용하고 있는 노드가 아니면은 그 노드를 연결시킬 수가 없으니까 여기에 이제 선행 검사를 해주는 거고, 인접 리스트 같은 경우에는 단순 연결 리스트로 노드를 생성을 시켜서 그 노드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연결 상태를 확인을 해주니까 노드를 동적 할당을 하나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 두 번째가 이제 연결하고 하고자 하는 그 대상 객체가 되죠. 대상 객체에 대한 색인값, 그거를 이제 vertex로 저장을 시키고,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연결을 하려고 하는 그 대상의 색인값이 되겠죠. 배열의 인덱스 값. 요걸 이제 저장을 시키고, P의 llink를 현재에 대한 header 포인터가 가리키고 있는 노드의 객체로 연결시킵니다. 이럴 경우에 header 포인트가 가리키고 있는 그 노드를 새로 동적 할당한 그 객체가 얘를 이제 연결시키게 되겠죠. 시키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header 포인트가 얘를 이 동적 할당한 객체를 연결을 시키는 코드가 얘가 되겠습니다. header에 대한 첫 번째 위치에다가 연결을 시키는 걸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될 경우 이제 단순 연결 리스트에 대한 첫 번째 위치에 추가가 되겠죠. 노드 사이에 대한 연결 상태를 단순 연결 리스트에 대한 노드로 표시를 해준다. 노드를 이렇게 생성을 하는 걸 볼 수가 있고, 1번째에 대한 header 포인트도 이렇게 생성을 해주고, 연결 상태에 대해서 이제 끝났다라고 하면은 아웃풋으로 출력을 해줍니다. 출력을 해주는 걸 보면은 vertex num을 for loop로 돌리는데, 이 vertex num은 노드에 대한 개수죠. 현재 생성한 노드의 개수. 생성한 개수만큼 루프를 돌려서 단순 연결 리스트, header가 가리키고 있는 그 노드를 전부 다 while 루프로 돌려야 되기 때문에, 왜냐면은 노드 자체가 그 노드 하나하나가 각각에 대한 노드의 연결 상태가 되니까, 단순 연결 리스트에 대한 노드 하나하나가 그래프의 노드의 연결 상태가 되니까 그 단순 연결 리스트의 연결 상태를 전부 다 루프로 돌려서 그래프에 대한 상태를 표시를 해줍니다. 출력하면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에 대한 노드가 BD를 연결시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